자, 이게 정말로 살이 잘 빠질까요? 안녕하세요. 살 빼주는 남자 살빼남입니다. 어느덧 2020년 새해가 되었습니다. 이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새해가 되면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결심하시면서 꼭 하나 하시는 거 있죠. 헬스장 등록. 자, 헬스장에 가시면 또 가장 많이 보이는 기계가 뭐죠? 누구나 하려고 하는 그 기계 있잖아요. 바로 이렇게 벨트 같은 거 대고 하는 덜덜이. 자, 다른 기계는 유독 사람이 없을 때도 있는데 이 덜덜이만은 헬스장 입구 들어갈 때부터 꼭 하는 분들을 볼 수가 있죠. 자, 이 덜덜이를 하면 왠지 막 간지럽기도 하고 뭔가 이렇게 막 근육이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고 지방이 분해되는 그런 느낌? 이게 살이 빠질 것 같은데, 자, 이게 정말로 살이 잘 빠질까요? 오늘 덜덜이 효과가 있는지, 효과가 있다면 어떻게 쓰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진동으로 운동 효과가 나긴 할까요? 네, 납니다. 운동 효과가 있긴 있어요. 진동이 몸으로 전달되면 우리 몸의 근육이 1초에도 수십 번씩 이렇게 수축되었다가 이완되었다가, 그러니까 힘을 줬다가 풀었다가 이거를 1초에 수십 번씩 반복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마치 운동한 것 같은 그런 효과가 나는 거죠. 자, 미국 나사에서 한 연구가 있는데요. 자, 우주인, 여러분 이렇게 막 외계인 이런 거 말고 이제 우주에 나가서 사람들이 살잖아요. 그럼 우주인들이 이제 중력이 없으니까 근육이 막 위축되는 근위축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좀 운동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 그런 연구를 했거든요. 결과는 덜덜이 위에서 스쿼트 운동을 했더니 근육이 움직이는 게 더 많아졌다 였습니다. 해당 연구를 진행한 빌 아모넷 운동 전문가에 따르면, 진동은 효과가 있다. 하지만 이 덜덜이 회사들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 덜덜이 기구가 만능은 아니다 라고 했어요. 기타 덜덜이 관련 연구들에 따르면 매주 3번 한 15분 정도 덜덜이를 해주기만 해도 지방분해와 체중 감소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가 실제로 운동하는 거, 그러니까 뛰는 거나 걷는 것만큼의 효과는 아닐 수도 있다, 또 그렇게 얘기를 해요. 즉 결론적으로 덜덜이가 효과가 있는 건 맞는데 그게 우리가 실제로 운동하는 것만큼은 아니고 그거랑 거의 비슷하거나 아니면 그 이하라는 거죠. 그래도 덜덜이는 무산소 웨이트 후에 뭉친 근육을 풀어준다든지 아니면 다른 운동을 병행했을 때 효과를 좀 더 배가시켜준다든지 이런 활용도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 덜덜이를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좀 쓸 수 있을지 영상 마지막쯤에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덜덜이 효과를 알아보기 전에 이거 전혀 무해한 것 같고 아무런 이상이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아무나 아무렇게나 막 해도 되는 걸까? 그렇진 않습니다. 일단 과도한 진동은 우리 몸에 다양한 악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임산부나 망막 박리, 혈전, 뼈종양 등이 있으신 분들은 하시면 안 됩니다. 구체적으로 보자면 덜덜이를 과도하게 했을 경우에 현기증, 구역, 구토, 피로, 시각 이상, 조직 손상, 허리 통증, 연골 손상, 청력 이상, 뇌 손상 등을 일으킬 수 있어요. 여기서 과도한 진동은 하루 기준으로 따졌을 때 최대 30분 이상을 했거나 아니면 12주 이상 장기로 했을 때 20분 이상씩을 매일 했거나 그런 경우가 좀 해당이 되고요. 그런데 이게 또 장기적으로 했을 때 정확히 어떤 영향이 있는지 아직 연구가 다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하루에 10분 이하로만 하시길 권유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그러면 덜덜이를 하긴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팁이 있어요. 플레이트 형식의 덜덜이를 사용한다. 자, 헬스장에 가시면 이런 식으로 끈을 해서 하는 덜덜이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끈을 해서 하는 덜덜이, 우리가 흔히 보는 그런 덜덜이는 진동이 온몸으로 균일하게 가지가 않고 한쪽 부위에만, 예를 들어서 이쪽을 한다면 이쪽에만 좀 집중이 돼서 진동이 가게 되겠죠. 이러면 앞서 말씀드린 장기 손상이나 기타 문제가 더 쉽게 올 수도 있고요. 또 효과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바닥에 진동판이 있는 방식, 즉 플레이트 방식 위에 올라가서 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 하루 10분 이하로만 사용한다. 자, 이건 앞서 말씀드린 안전성, 위험성 문제 때문에 그랬는데요. 하루 10분 이상을 하면 뭐 시각 이상, 뭐 청력 손실, 뇌기능 이상 등등 다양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하루 10분 이상은 권유하지 않고요. 또 이 이하로만 했는데도 앞서 말씀드린 문제가 있다 그러면 즉시 중단하시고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이 진동에 대한 반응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하루 10분 이하로만 했다고 해서 절대 안전한 것도 아니에요. 특히 앞서 말씀드린 뭐 임산부나 혈전, 뼈종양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하루 10분 이하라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3번, 전문가의 지도하에 플레이트 위에서 운동을 한다. 만약에 이게 플레이트라 치고 여러분 요 위에서 운동을 한다면 보통 덜덜이 하면 어떻게 계시죠? 그냥 가만히 이렇게 손잡이 딱 잡고 그냥 따다다다다다 이러고 계시잖아요. 이러면 아무 효과가 없어요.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플레이트 이렇게 있다면 뭐 여기서 위에서 스쿼트를 한다든지, 그게 이제 미국 나사 연구를 한 거죠. 아니면 한쪽 다리를 드는 동작을 해본다든지, 아니면 간단하게 스트레칭이나 뭐 어떤 다른 동작들, 그렇게 다양한 동작들을 해주셔야지 효과가 훨씬 높아요. 근데 이런 동작들을 하실 때 혼자 하시다 보면 좀 다칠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운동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의 결론 내드릴게요. 1번, 덜덜이 효과는 분명히 있지만 실제 운동보다는 덜 할 수 있다. 2번, 무조건 안전하지는 않으니 하루 10분 이하로만 사용하자. 3번, 바닥 플레이트 방식의 덜덜이를 쓰자. 4번, 운동 전문가에게 코치를 받으면서 운동을 병행하면서 쓰자. 자, 여러분 신년에 헬스장 등록을 다들 하셨을 텐데, 자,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덜덜이도 좀 효과적으로 쓸 수 있을까? 오늘 한번 알아봤고요. 다이어트에 있어서 운동은 뭐 요요 방지나 정체기 방지 등 굉장히 다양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하시면 좋고요. 근데 이제 체중 감량에 있어서는 식이요법이 가장 중요하니까 운동만 하실 게 아니라 꼭 식이요법도 병행해 주셔야 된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중 감량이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다? 바로 살빼남 구독과 좋아요 누르기입니다. 댓글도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릴게요. 살빼남 앞으로 주 2회 업로드 되니까 꼭 오셔서 봐주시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가이드 살 빼주는 남자 살빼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